여기는 건강한 노후, 활기찬 노후, 생산적인 노후, 통합적인 노후를 지향하는 강남시니어플라자 해피라디오 방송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사랑의 휴게실 남현경입니다. 요즘 산과 들에는 꽃들의 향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정말 아름답죠. 그런데 그 중에 아주 소박하지만 마음을 끄는 하얀 꽃이 있습니다. 네, 바로 찔레꽃입니다. 엄마 일 가는 길에 하얀 찔레꽃, 이렇게 시작되는 이연실 씨의 노래가 있습니다. 이 곡은 이원수 선생님이 천구백삼십 년 신소년이란 아동 잡지에 발표한 찔레꽃이라는 동시에서 유래됐습니다. 자, 그럼 찔레꽃이라는 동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찔레꽃이 하얗게 피었다오. 누나 일 가는 광산길에 피었다오. 찔레꽃 이파리는 맛도 있지. 남 모르게 가만히 먹어보았다오. 광산에서 돌 깨는 누나 맞으러 저무는 산길에 나왔다가 하얀 찔레꽃 따먹었다오. 우리 누나 기다리며 따먹었다오. 네, 여러분 찔레꽃 다 아시죠? 그런데 요즘 젊은 세대들은 잘 모를 거예요. 아마도 등산길에 한두 번 보았을 테지만 아마 무슨 꽃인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쳤을 거예요. 시니어 여러분들 중에는 그런 분 없겠지만요. 찔레나무라고도 하는 이 찔레꽃은요, 산기슭이나 볕이 잘 드는 냇가와 골짜기에서 잘 자랍니다. 어떻게 보면 장미꽃 넝쿨 같기도 해요. 크기는 일 내지 이 미터고요. 오월이 되면 흰색이나 연분홍색의 작은 꽃이 피어나죠. 향도 아주 강하고요. 가을이 되면 또 빨간 열매를 맺습니다. 꽃은 식용으로 그리고 열매는 약용으로 쓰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모내기 철이 되면은 유난히도 많이 피는 꽃이죠.
이제는 전설이 되어버렸지만 보릿고개를 넘기던 그 궁핍했던 과거 시절이 생각나게도 하는 그런 꽃입니다. 가시가 달린 찔레나무의 새순을 꺾어서 그 껍질을 벗겨내고 먹었던 어린 시절을 경험한 분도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찔레꽃이나 찔레순을 보면은 고향이 그리워지고 엄마가 생각나는 꽃이기도 합니다. 어, 그리고 또 가을밤이라는 동요 기억나시죠? 가을밤, 외로운 밤, 벌레 우는 밤, 처갓집 뒷산길 어두워질 때 엄마 품이 그리워 눈물 나오면 마루 끝에 나와 앉아 별만 셉니다. 가을밤, 고요한 밤, 잠 안 오는 밤, 기러기 울음소리 높고 낮을 때 엄마 품이 그리워 눈물 나오면 마루 끝에 나와 앉아 별만 셉니다. 네, 이 동요는 지금도 초등학교 오 학년 음악 교과서에 올라있는 곡이기도 한데요. 이 곡은 천구백이십 년대 이태선 선생님의 시에 박태준 선생님이 곡을 붙였습니다. 이 노래 기억나시죠? 어렸을 때 이 노래 부를 때마다 눈가가 촉촉해지던 기억이 새롭습니다. 이 동요는 해방 후에 월북한 윤복진 선생님이 지은 기러기라는 동시에 붙여져서 불려지기도 했습니다. 울 밑에 귀뚜라미 우는 달밤에 기럭기럭 기러기 날아갑니다. 가도 가도 끝도 없는 넓은 하늘을 엄마 엄마 찾으며 날아갑니다. 하, 네. 누가 가을밤 곡에다가 이 가사를 붙였는지 모르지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에게 정말 잘 알려진 그런 곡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그런데 가수 겸 작사가인 이연실 씨는 이원수 작가의 동시 찔레꽃을 개사를 하고 여기에다 가을밤이란 동요의 멜로디를 붙여서 찔레꽃이란 노래를 불렀습니다. 그런데 노래 중간에 엄마 엄마 나 죽거든 앞산에 묻지 말고 뒷산에도 묻지 말고 양지 쪽에 묻어줘. 비 오면 덮어주고 눈 오면 쓸어줘. 내 친구가 찾아도 엄마 엄마 울지 마.
네, 이렇게 외국 민요 클레멘타인을 이용해서 더욱더 구슬프게 느껴지기도 하는 곡입니다. 이 노래는 울밑에 귀뚜라미로 시작되는 기러기로 이어지고요. 다시 찔레꽃으로 노래는 끝이 납니다. 이연실의 목이 메는 듯한 이 애처로운 가락은 우리의 심금을 울립니다. 자, 노래 한번 들어보죠.
엄마 일 가는 길에 하얀 찔레꽃 찔레꽃 하얀 잎은 맛도 좋지. 배고픈 날 가만히 따먹었다오. 엄마 엄마 부르며 따먹었다오. 밤 깊어 까만데 엄마 혼자서 하얀 팔목 바쁘게 내게 오시네. 밤마다 보는 꿈은 하얀 엄마 꿈 산등성이 너머로 흔들리는 꿈. 엄마 엄마 죽거든 앞산에 묻지 말고 뒷산에도 묻지 말고 향지 쪽에 묻어주. 비 오면 덮어주고 눈 오면 쓸어주. 내 친구가 날 찾아도 엄마 엄마 울지마. 울 밑에 귀뚜라미 우는 달밤에 길어 길어 기러기 날아갑니다. 가도 가도 끝없는 넓은 하늘을 엄마 엄마 찾으며 날아갑니다. 가을밤 외로운 밤 벌레 우는 밤 시골집 뒷산길이 어두워질 때 엄마 품이 그리워 눈물 나오면 마루 끝에 나 앉아 별만 셉니다.
아, 이 노래 듣다 보면은요, 구석구석에 엄마라는 단어를 만나게 되는데요. 이 엄마라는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뭐가 떠오르십니까? 네, 사랑, 용서, 안식처, 우산, 맛있는 밥. 아, 네, 그래요. 엄마는 한 가족의 절대군주였고 또 만능자로 기억이 되죠. 그리고 자신을 희생하는 그릇을 닦는 행주 같은 존재였습니다. 이 노래를 들으면 그런 엄마를 머릿속에 떠올리게 해서 듣는 이로 하여금 눈물을 글썽이게 하는 그런 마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노래 찔레꽃은 영화 하모니가 상영된 후에 우리에게 더 많이 알려졌습니다. 교도소에서 태어난 민우는 십팔 개월까지만 엄마가 볼 수 있습니다. 엄마가 자장가를 불러주면 더 울어대는 이 아기는 엄마가 엄마라고 하는 사람이 불러주는 이 세상에서 가장 슬픈 자장가 찔레꽃 노래에 잠이 듭니다. 헤어진 후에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는 엄마는 엄마와 엄마 친구들과 엄마의 엄마가 합창단을 구성하고 이 합창단이 이름을 떨치자 전국 합창대회에 나가고 엄마는 합창이 끝나고 말없이 곁으로 다가온 헤어진 아가의 손을 잡아봅니다. 이 합창을 통해서 한 가족이 된 사형수들, 사형 집행이 다시 부활되면서 엄마의 엄마는 사형장으로 불려나가는데 엄마는 그런 엄마의 마지막 길에 눈물로 찔레꽃을 불러줍니다. 눈물 없이 볼 수 없었던 영화 하모니가 생각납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노래를 소리꾼 장사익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장사익의 찔레꽃.
하얀 꽃 찔레꽃 선박한 꽃 찔레꽃 별처럼 찔레꽃 달처럼 서러운 찔레꽃 찔레꽃 향기는 너무 슬퍼요. 그래서 울었지. 목 놓아 울었지. 찔레꽃 향기는 너무 슬퍼요. 그래서 울었지. 밤새워 울었지. 하얀 꽃 찔레꽃 순박한 꽃 찔레꽃 별처럼 슬픈 찔레꽃 달처럼 서러운 찔레꽃 찔레꽃 향기는 너무 슬퍼요.
그래서 울었지. 목 놓아 울었지. 찔레꽃 향기는 너무 슬퍼요. 그래서 울었지. 밤새워 울었지.
찔레꽃
아,
너무 슬퍼.
찔레꽃처럼 울었지.
그래서
찔레꽃처럼 노래했지.
목 놓아
찔레꽃처럼 춤췄지.
찔레꽃
찔레꽃처럼 사랑했지.
너무
찔레꽃처럼 살았지.
그래서
찔레꽃처럼 울었지.
밤새워
당신은 찔레꽃 찔레꽃처럼 울었지.
네, 소리꾼 장사익의 찔레꽃이었습니다. 어, 괜히 슬퍼지죠. <laughs> 네, 오늘 사랑의 휴게실은 찔레꽃과 영화 하모니에 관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지금까지 진행의 남현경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